네, 쇼펜하우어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다섯 번째 지혜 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용기는 행복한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이다.
네, 쇼펜하우어께서 다섯 번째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지혜는 용기는 행복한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현자들이, 많은 지혜자들이 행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리스토텔레스께서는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사람이 살아가는 어, 근본적인 이유는 다 행복하게 살기 위한 거인 것 같아요. 어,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어떤 삶을 원합니까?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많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겠지만 그거를 두 가지로 함축해 보면 첫째는 성공이고 두 번째는 행복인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이 성공도 행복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성공을 왜 하려고 그래요? 결국 그것도 행복을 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전부 행복을 위한 것 같아요. 뭐 학생들이 뭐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 왜 그럴까요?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 왜 그럴까요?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또 어, 장사하시는 분들이 사업을 해서 막 열심히 돈을 버는 이유, 그거 뭐, 왜 그럴까요? 그것도 행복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 다 결국은 행복을 위한 것 같아요. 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독서를 하고 또 이렇게 어, 인문학 공부를 하는 이유, 이것도 결국 행복을 위한 것 같지 않, 않나요? 그 말은 진짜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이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정말 이제 행복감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 가슴 속에서, 가슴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기쁨이 있어요. 어, 정말 이, 이 가슴에서 어, 막 이렇게 막 솟아 올라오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그게 진짜 행복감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그냥 쉽게 이렇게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행복의 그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행복은 삶의 만족과 기쁨에서 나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가슴에서 막 기쁨이 솟아 나오려면 내 삶이 만족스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이 만족스러워야 돼요. 그러면 내 삶이 만족스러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사람이 삶이 만족스러울 수 있을까요? 내가 내 삶이 만족스러우려면 첫째, 실력이 있어야 돼요. 실력.
학생이 공부를 잘하면서 만족을 해야지 막 공부를 못하고 막 꼴찌하면서 만족을 한다. 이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막 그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 직장에서 맡겨진 일을 막 잘하면서 만족을 해야지 막, 막 못하면서 만족을 하는 그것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이 막 장사를 하는데 잘 못해요. 막 잘 못하면서 만족한다. 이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잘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진짜 만족하려면 그것도 내가 실력이 갖춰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실력이 갖춰지면 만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만족하려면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진인사 대천명이란 말이 있어요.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 내가 열심히 노력을 다 하고 나면 하늘이, 하늘이 어, 그 노력의 결과를 어, 허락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인사 대천명은 내가 사람이 해야 할 일을 전부 다 해놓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면, 막 실력이 많아지면 어, 누구나 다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가, 내가 열심히 노력한 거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받아들이는 거. 이게 감사인 것 같아요. 감사라고 해서 그냥 막 노력도 안 하고 막 감사만 하고 내가 실력도 없는데 감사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실력을 쌓고 정말 어, 내가 사람으로서 해야 할 모든 일을 최선을 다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리고 하늘이 그 결과를 어떻게 주든 그거에 만족할 때 그때 진짜 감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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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에서 막, 막 진짜 기쁨이 나와서 내가 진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쇼펜하우어께서는 용기가 행복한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라고 그래요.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제가 설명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용기라는 거예요. 내가 저 진짜 행복하려면. 그래서 최근에 아들러 우리 심리학도 공부했었잖아요. 미움받을 용기. 내가 다른 사람에게 미움받을 용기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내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다가 내가 정작 하고 싶은 일, 해야 할 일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 해야 할 일을 하라는 거예요. 때로는 미움을 좀 받더라도.
또 어, 세상은 늘, 늘 도전과 극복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인류 전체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도전하고 도전하고 어, 도전해서 극복하고 극복하고 극복해온 역사예요. 그런데 항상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할 때는 누구나 다 두려워요. 그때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용기가 있어야 결국 나, 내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지혜자들이, 많은 현자들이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내가 행복하려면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냥 미움받을 용기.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용기. 두 번째는 도전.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뭐 무엇이든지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거예요. 도전하고 도전하고 도전해서 극복하는 그런 용기, 그게 있을 때 내 삶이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적은 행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정말 행복, 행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그런데 정말 행복하려면 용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강한 용기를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